사회 역사 공부의 top class, 여러분의 사회 선생님 김유숙입니다. 네, 이번 시간 매일 일 분 개념 찰칵 시간에는요. 네, 앞선 강의와 마찬가지로 선사시대의 주요 유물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중에서 이번 시간 우리가 살펴볼 유물은요, 두 가지, 빗살무늬 토기와 민무늬 토기인데요. 먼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빗살무늬 토기가 나왔습니다. 네, 빗살무늬 토기는 어느 시대의 유물입니까? 네, 신석기 시대 유물이고요. 흙으로 토기를 빚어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용도는 음식을 조리하거나 저장을 하였고, 그리고 빗살무늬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빗살무늬가 들어갔기 때문이죠. 이어서 청동기 시대가 되면 지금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무늬가 없는 민무늬 토기가 만들어집니다. 또 지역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북한의 미송리라는 곳이 있죠. 이 미송리 지역에는요, 손잡이가 달리면서 민무늬 모양의 특징인 이른바 미송리식 토기가 발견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아하, 신석기 시대는 빗살무늬 토기, 그 다음에 청동기 시대는 민무늬 토기, 그리고 미송리식 토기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